저 어떤가요? 기쁜가요?
시크한데요.
저 사람을 보니까 어떤가요?
무심함. 못생겨.
<laughs>
감정, 감정, 너가 느껴지는 그 감정.
4번.
맞춘 사람.
얼.
아, 맞았는데?
<laughs> 4번 문제. 아, 이걸 모르나요? <laughs>
설마 몰라?
주원아, 얘를 봐야지. 오, 오,
오, 잘하네요.
와.
저게 뭐야, 저게?
야, 이거 못 맞춰.
알 것 같아.
쟤 알고 하는 거야?
자, 넘어가세요. 아, 넘어가세요.
모르고 하는 거 아니야?
빨리 해주세요.
몰라, 지금.
저게 뭐죠? <laughs> 김동건 씨 설명드리세요. 김동건 씨. <laughs> 저게 뭐죠?
아니야, 근데 이거 다 1이에요. 어차피
저게 뭐예요?
1, 2, 3, 1, 2, 3.
저게 뭐죠?
어려워졌어, 갑자기.
저게 뭐예요? 저게 뭘까요? 네?
어, 맞췄어!
저 어떻게 알아요? 빨리 대답해요. 이게 뭐죠?
1번. 얘는 맞출 수 있어.
오, 3번 문제.
저 사람은 고3이야. 내 생각에 변질된다.
저거 아니다.
그러니까
뭐죠 이게? 뭐죠 이게? <laughs> 이게 뭔가 우리나라 전통
왠지 킥복싱 같아.
야, 힌트가 굉장히 많네.
패스하실 거예요?
복싱!
한 번 더 설명할래요?
킥복싱인 줄 알았어, 맨 처음에.
4번 문제.
이거는 힌트 줬다, 인간적으로.
와, 이거.
와, 준기 잘한다.
아, 네.
어.
5번 문제.
아, 멋있어요. 이거 너무. 오, 잘한다.
네.